매 맞고 기절한 여종을 구해주었더니 봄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 마을 어귀 흙길 위에 한 여인이 쓰러져 있었지요. 사람들은 모른 척 지나쳤습니다. 하지만 나는 그냥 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녀를 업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. 온몸에는 매 자국이 가득했고 숨도 가쁘게 쉬고 있었습니다. 며칠 후 그녀는 간신히 눈을 떴습니다. 제가 여기에 있으면 안 돼요. 그 말에 이유도 모른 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요. 그녀는 이참판댁 여종이었습니다. 하지만 단순한 종년이 아니었어요. 부패한 양반의 죄를 기록한 장부를 숨기고 있던 여인이었지요. 그 사실을 알게 된 나는 그제야 왜 그녀가 그토록 매를 맞고 도망쳤는지 이해했습니다. 그녀는 결국 나를 살리고 스스로는 떠났습니다. 그 장부로 이참판은 파직되었지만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세월이 흘러 나는 봄마다 그녀의 무덤을 찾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속삭이지요. 그날 내가 그녀를 구한 게 아니라 그녀가 내 삶을 구한 거였소. 봄바람은 여전히 불고 그녀의 이름 없는 비석 위엔 노란 개나리가 피었습니다. 봄비 내리던 그날의 선택, 그것이 내 인생을 바꿔놓았지요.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야기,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달빛아래 옛날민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더 많은 인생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달빛아래옛날민담 채널로 오세요. 당신의 마음에 닿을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